조선 제이십사 대 왕 헌종은 이십이 세의 나이로 짧은 생을 마감한 군주입니다. 그의 재위 기간 동안 조선은 여전히 세도 정치의 영향을 크게 받았으며 국가적인 혼란과 왕권 약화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헌종은 개인적으로 문학과 예술에 관심이 깊었던 왕으로도 평가됩니다. 헌종의 생애와 즉위, 출생과 성장. 출생 천팔백이십칠 년 팔월 팔 일 효명세자와 신정왕후 조씨 사이에서 태어남. 아명 이환. 조부 순조와 정조의 영향을 받아 학문에 관심을 보이며 성장. 즉위 과정. 천팔백삼십사 년 조부 순조의 붕어 사망로 왕위에 올라 팔 세의 어린 나이에 즉위. 외조모 순원 왕후 안동 김씨가 수렴청정을 시작하며 헌종은 형식적인 왕권만 행사. 헌종의 재위와 주요 사건. 일. 세도 정치의 지속. 안동 김씨가 조정을 장악하며 부패와 권력 다툼이 심화. 헌종은 세도 정치 세력의 틈바구니에서 실질적인 권력을 행사하지 못함. 특히 김조순과 그의 아들 김좌근 등이 정치적 실권을 쥬. 이. 민생의 어려움. 삼정전정, 군정, 환곡의 문란으로 농민의 고통 증가. 민란과 지역적 불만이 계속 확산. 삼. 천주교박해 강화. 헌종 재위 기간에도 천주교 신자들에 대한 박해가 이어짐. 기해박해 수많은 천주교 신자들과 선교사들이 처형. 대표적 순교자 김대건 신부. 사. 문학과 문화. 헌종은 학문과 문학, 예술에 관심이 깊어 많은 시와 글을 남김. 예술과 문화의 부흥에 기여하려 했으나 정치적 혼란 속에서 빛을 발하지 못함. 헌종의 가정과 후손. 왕비와 자녀. 왕비 효현왕후 홍씨, 효정왕후 김씨. 두 왕비 모두 요절하면서 후사가 없음. 헌종 사후 조선의 왕위는 순종의 아들인 철종에게 넘어감. 헌종의 말년과 사망. 헌종은 병약한 체질로 고생하다 천팔백사십구 년 이십이 세의 젊은 나이에 승하. 후사가 없었기 때문에 조대비 신정왕후의 주도로 원손 이원범 철종이 왕위에 오름. 헌종의 평가와 유산. 긍정적 평가. 문학과 예술을 사랑하며 문화적 관심을 보임. 왕으로서 한계를 넘어서려는 노력을 보여줌. 비판적 평가. 세도 정치의 폐해를 극복하지 못함. 민생 문제 해결 및 정치 개혁에 대한 성과 부족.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